안녕하세요 여러분, 미국 주식으로 우리나라 부자되게 미주올입니다. 오늘의 미국증시 시황분석 보도록 하겠습니다. 나스닥은 1.56%, S&P 500은 1.2% 하락하면서 하락폭이 상당히 컸습니다. 현재 한 주간 다우지수는 0.12% 올랐으며 S&P500 지수는 나스닥 지수는 각각 0.16%와 0.39% 하락하면서 2주 연속 떨어졌습니다. 지수를 보면 다우는 0.83% 금일 하락한 34,618포인트, 나스닥은 1.56% 하락한 13,708포인트, S&P 500은 1.2% 하락한 4,450포인트까지 내려왔습니다. 투자자들은 인플레이션 추세와 유가의 상승세, 그리고 FOMC 정례회의, 다음 주 예정된 FOMC 정례회의를 주시를 했습니다. 앞서 발표된 8월 소비자 물가지수와 이어 생산자 물가지수 PPI도 예상치를 웃도는 강세를 보였습니다. 이날 발표된 수입물가지수는 전월보다 0.5% 올라 지난해 5월 이후 최대 상승률을 기록을 했으며 전달의 0.1% 상승과 시장이 예상한 0.3% 상승을 웃돈 상황입니다. 미국의 수입물가도 에너지 가격에 큰 폭으로 오르면서 예상치를 웃도는 상승세를 보였습니다. 에너지 수입물가는 전달보다 6.7% 올랐으며 이를 제외할 경우 8월 수입물가는 0.1% 하락했습니다. 다른 경제지표도 대체로 예상치를 웃도는 모습을 보여주었습니다. 미국의 산업생산은 전달보다 0.4% 올라 전월 기록한 0.7% 상승보다 둔화했으나 시장이 예상한 0.2% 상승을 웃돌았습니다. 현재 뉴욕 제조업 지수 8월 1.9를 기록해 전달의 마이너스 19에서 큰 폭으로 올랐으며 이날 수치는 시장이 예상한 마이너스 10보다 크게 웃돈 것으로 지수가 플러스로 돌아섰다는 것은 경기가 확장세로 돌아섰다는 의미입니다. 다만 이제 미시건대 소비자 심리지수는 67.7로 전달의 69.5와 시장의 예상치 69.1보다는 밑돌았고 1년 기대 인플레이션은 3.5%에서 3.1%로 낮아졌습니다. 미시건대 5년 장기 기대 인플레이션도 마찬가지로 3%에서 2.7%로 낮아지면서 현재 인플레이션 관련해서는 장기적으로 기대하는 인플레이션이 낮아지는 추세를 보여주고 있습니다. 하지만 여전히 이렇게 증시가 불안한 이유, 유가에 큰 영향이 미치고 있습니다. 유가가 최근 들어 강세를 보이면서 이에 따른 인플레이션이 압박이 장기화할 수 있다는 우려도 굉장히 커진 상황입니다.
7월 초부터 시작된 유가의 상승, 8월 중순에 잠깐 꺾이긴 하였으나 다시 8월 말부터 재차 상승하면서 벌써 WTI유가 $91를 넘어섰습니다. 브렌트유 가격도 배럴당 $90를 돌파했으며 이는 모두 지난해 11월 이후 최고치를 기록을 하고 있는 상황입니다. 결국 유가의 상승은 CPI의 상승 그리고 코어 CPI, 다른 가격들에도 영향을 미치면서 근원 물가에도 영향을 미치기 때문에 인플레이션의 장기화가 좀 더 지속될 수 있어 보입니다. 연말까지 공급 부족이 예견된 상황에서 세계 경기가 탄탄한 모습을 보일 경우 유가가 $100 근처에 접할 수 있다는 전망이 나오고 있습니다. 뱅크 오브 아메리카의 분석가들은 산유국들이 감산을 이어간다면 연말 전에 브렌트유가 $100를 넘어설 수 있다라고 전망했고, JP모건의 분석가는 유가가 단기적으로 배럴당 80에서 $100 범위에서 움직일 수 있다라고 예상했습니다. 투자자들은 다음 주 FOMC 회의에서 연준의 발언을 주목하고 있으며 현재 페드워치 기준으로 다음 주 FOMC에서는 금리 동결을 99%의 확률로 예상하고 있습니다. 하지만 앞으로의 연준의 방향이 중요할 것으로 보고 있으며 일단은 금리 동결이 우세한 상황입니다. 유가의 영향도 있었지만 오늘 이렇게 주식시장의 변동성을 보였던 이유, 장 초반만 하더라도 나쁘지 않았으나 계속적으로 밀렸던 이유는 주가의 선물지수 그리고 주가지수 옵션, 개별 주식 옵션의 만기가 겹치는 triple witching day라 시장의 변동성이 상대적으로 컸던 것으로 보입니다. 저는 프리장에서 SOXX ETF 테크팬 채널을 통해서도 올려드렸는데 SOX ETF 1%대 매수를 해서 현재 수익 구간이며 오늘 반도체가 크게 밀리면서 3배 레버리지 인버스인 SOXX ETF가 8.81% 상승 마감했습니다. S&P500 지수 내 11개 업종이 모두 하락하고 기술주, 임의소비재, 에너지, 통신, 자재 관련주 모두 1% 이상 하락하며 약세를 주도했습니다. 특히나 반도체 섹터가 약한 모습을 보여줬으며 전날 25%가량 폭등세로 마감한 ARM이 4% 이상 하락하는 모습 보여줬습니다. 어도비 주가도 전날 장 마감 후 애널리스트들의 예상치를 웃도는 실적을 발표했음에도 불구하고 마이너스 4%대 이상 하락한 모습 보여줬습니다. 자동차 관련주는 전미 자동차 노조가 부분 파업을 돌입했다라는 소식에 혼조세를 보여주었으나 애널리스트들은 오히려 포드와 GM에 대해서 매수 기회로 지금 판단을 하고 있습니다. 뉴욕 증시 전문가들은 근원 물가가 추세적으로 하락하고 있다는 점은 시장에 긍정적이라 평가했으며 다만 당장은 조심할 필요가 있다라고 평가했습니다.
에드워드 존스 투자전략가는 CNBC에서 근원 인플레이션이 여전히 올바른 방향으로 가고 있는 것 같다라며 연준이 근원 인플레이션을 보는 경향이 있고 역사적으로 이를 더 열심히 보는 경향이 있다며 이 점은 긍정적이다라고 얘기했으며 AXS 인베스트먼츠의 그렉 바속은 인플레이션이 예상보다 너무 크게 반등하지 않았다는 사실에 초기에 투자자들은 흥분해 있었다. 한편으로는 인플레이션 지표가 예상보다 뜨거웠으나 투자자들은 주초에 연준이 다음 주 금리를 다시 올리지 않을 것이라는 전망에 이를 무시했다라고 말했습니다. 결국 앞으로의 금리 전망이 중요한데 당장은 시장은 금리 동결을 예상하고 있기 때문에 혹시라도 연준이 금리를 올리게 된다면 시장의 지금 현재 레벨은 현재보다 낮아질 수 있다. 하지만 미국 증시의 우상향은 저는 확실하다라고 보고 있습니다. 2년물 국채금리도 5%대로 다시 올라섰으며 10년물 국채금리 4.336%로 다시 4.2%대에서 4.3%대로 오르는 모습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현재 QQQ ETF도 51선 아래로 다시 내려온 모습 보여주면서 RSI가 48.4, CCI가 16.98로 내려왔으며 SPY도 마찬가지로 51선 아래로 내려왔으며 RSI가 46.38, CCI가 마이너스 4.26을 기록을 했습니다. 지금까지 미주올 영상 시청해주셔서 감사드리고 앞으로도 미주올 영상 많은 시청 부탁드리겠으며 제 영상이 마음에 드셨으면 많은 좋아요와 구독과 알람 설정 부탁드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 미주올이었습니다.